마블 팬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마블 페이즈 오의 마지막 작품 썬더볼츠. 최근 테스트 시사회 반응이 정말 뜨거웠는데요. 마블의 구세주 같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처음 봤을 때 느낌이었다는 등 극찬이 끊이지 않았죠. 이번 영화 버키 반즈와 엘레나 벨로바처럼 친숙한 얼굴도 있지만 솔직히 나머지는 이름만 들어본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영상에서 썬더볼츠 멤버 전원의 개인 서사, 능력, 숨겨진 이야기까지 싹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보러 가보자구. 먼저 버키 반즈입니다. 버키는 스티브 로저스, 캡틴 아메리카의 가장 오랜 친구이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하울링 코만도스의 일원으로 함께 싸웠던 전우입니다. 작전 중 열차에서 추락해 사망한 줄 알았지만 사실은 하이드라에 의해 구조되어 세뇌와 인체 실험을 거쳐 윈터솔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는 슈퍼솔저 혈청을 주입받아 인간을 뛰어넘는 신체 능력을 얻었고 사고로 잃은 왼팔은 강철로 만든 바이오닉 팔로 대체되었습니다. 버키는 이후 수십 년 동안 냉동과 세뇌를 반복하며 세계 곳곳에서 암살 임무를 수행했죠. 대표적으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의 부모를 암살한 장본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는 버키의 의지가 아닌 세뇌된 상태에서 강제로 수행한 일이었고 이로 인해 스티븐 로저스와 토니 스타크 사이에 깊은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시빌워 사건 이후 버키는 스티브의 도움으로 와칸다로 옮겨져 정신적 치료를 받게 됩니다. 와칸다의 기술력 덕분에 세뇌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새로 제작된 비브라늄 바이오닉 팔도 얻게 됩니다. 그의 초인적인 힘, 빠른 반사신경, 다양한 전투무술 실력은 여전히 최고의 전사로 인정받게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뛰어난 능력에도 불구하고 버키는 자신의 과거 행적에 대한 깊은 죄책감과 피티에스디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차기 캡틴 아메리카 후보로도 거론되었지만 그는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 방패를 넘겨받지 않고 결국 샘 윌슨이 새로운 캡틴이 되게 합니다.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과거의 어둠을 끌어안은 채 오합지졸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과연 버키가 진정한 리더십을 증명해낼 수 있을지 그의 새로운 여정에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옐레나 벨로바입니다. 옐레나 벨로바는 나타샤 로마노프, 즉 오리지널 블랙 위도우의 동생이자 비공식적인 후계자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러시아의 비밀기관 레드룸에서 혹독한 훈련과 화학적 세뇌를 통해 암살자로 길러진 엘리트 요원이죠. 특히 옐레나는 미국으로 파견된 위장가족 작전에 참여하면서 어린 시절을 미국에서 보냈고 이 가족이 진짜 가족이라 믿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임무가 끝나자 가족은 해체되고 옐레나는 다시 레드룸으로 끌려가 지옥 같은 훈련을 받게 됩니다. 옐레나는 나타샤와는 다르게 세뇌 방식이 더 발전한 세대였는데 정신조종이 아니라 화학적 세뇌로 완전히 통제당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임무 중 우연히 해독제를 접하게 되면서 세뇌가 풀리고 자신과 같은 블랙 위도우 요원들을 해방시키기 위해 싸우게 됩니다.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는 나타샤와 함께 레드룸을 붕괴시키고 억압받던 동료들을 구출하는 데 성공하죠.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타노스가 일으킨 인피니티 워 사건으로 옐레나도 사라졌다가 몇 년 후 블립으로 돌아왔을 때 나타샤가 이미 소울스톤을 얻기 위해 목숨을 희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 사실은 옐레나에게 큰 충격과 상처로 남겼습니다. 이후 발렌티나 드 폰테인의 조작된 정보를 믿고 언니의 죽음에 연루된 호크아이를 암살하려고 했지만 오해를 풀고 결국 언니의 희생을 이해하게 됩니다. 능력면에서 옐레나는 비초인적인 신체를 지녔지만 레드룸에서 조기 교육을 받은 덕분에 인간계에서는 최상위 전투력을 자랑합니다. 주요 무기로는 접이식 곤봉과 위도우 스팅을 사용하며 첩보, 암살, 근접전투, 전략전술 모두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숨겨진 이야기로는 옐레나는 나타샤의 동생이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자신만의 블랙 위도우로서 정체성을 세워가는 과정을 밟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처음으로 팀을 이루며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며 독특한 인간미와 거칠지만 따뜻한 성격으로 팀 내 핵심 캐릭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로는 존 워커입니다. 존 워커는 미국 정부가 지정한 제이 대 캡틴 아메리카였습니다. 원래 미 육군 특수부대 장교 출신으로 세 번이나 명예훈장을 수상할 정도로 뛰어난 전과를 올렸지만 동시에 전쟁터에서의 거칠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내면에 깊은 상처를 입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스티븐 로저스가 은퇴한 후 정부는 상징적인 영웅이 필요했고 국민적 영웅 이미지를 가진 존을 새 캡틴으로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존은 스티브처럼 정신적 강함이나 도덕적 균형감을 지니지 못했습니다. 국가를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아야 한다는 사고방식이 강했고 그로 인해 임무 도중 동료를 잃은 뒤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공공장소에서 방패를 이용해 적을 잔혹하게 살해하는 끔찍한 사건을 저지르게 됩니다. 결국 그는 청문회를 통해 캡틴 아메리카의 칭호를 박탈당하고 불명예스럽게 전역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그에게 접근한 인물이 발렌티나 알레그라 드 폰테인. 그녀는 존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시하며 유에스 에이전트라는 이름과 새로운 삶을 제안합니다. 존은 스스로를 다시 정의하려는 길을 걷기 시작하게 되죠. 존 워커는 기본적으로 초인급 신체 능력을 가진 인물입니다. 혈청을 투여하기 전에도 인간계 최상위권 피지컬을 지녔으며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이후로는 더욱 강화된 힘, 반사신경, 내구력을 갖추게 됩니다. 방패를 활용한 전투기술 또한 매우 뛰어나지만 감정적 기복이 심해 위기 상황에서 판단을 흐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숨겨진 이야기로는 존 역시 캡틴이라는 부담감을 누구보다 진지하게 받아들였다는 점이 있습니다. 단순한 권력욕이 아니라 진심으로 나라를 위해 올바른 일을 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 방식이 거칠었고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채 추락해버린 비극적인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과거의 실패를 뒤로하고 진정한 영웅이 되려는 존 워커의 두 번째 기회가 중요한 서사가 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로는 에이바스타입니다. 에이바스타, 코드네임 고스트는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를 통해 처음 등장한 인물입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 일라이어스 스타가 양자 실험 중 사고를 일으키면서 가족이 몰살당했고 에이바만이 살아남았지만 그 대가로 분자 불안정화라는 특수한 신체 상태를 얻게 됩니다.
그녀는 분자 레벨에서 끊임없이 분열과 재구성을 반복하는 불안정한 존재가 되었고, 이는 심각한 고통과 함께 phasing, 즉 물체를 통과하거나 순간적으로 투명화하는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에이바의 능력을 눈여겨본 쉴드는 아, 당시에는 히드라가 침투한 상태입니다. 그녀를 구해주는 대신 비밀 요원으로 훈련시키며 어두운 임무를 맡깁니다. 그녀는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첩보, 절도, 암살 등의 작업을 수행해야 했죠. 앤트맨과 와스프에서는 자신의 고통을 치료하기 위해 양자 영역의 에너지를 필요로 했고, 이를 얻기 위해 앤트맨과 그의 동료들과 충돌하게 됩니다. 하지만 에이바는 단순한 악당이 아닌 생존을 위해 절박하게 싸우는 비극적인 인물로 그려졌습니다. 결국 제닛 반 다인의 도움을 받아 신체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었고, 사건 이후에는 자신을 둘러싼 죄책감과 과거를 피해 사라졌습니다. 능력면에서는 에이바는 물질 통과, 즉 phasing, 순간 투명화, 고속이동 등 특수한 능력을 지녔습니다. 전투에서는 phasing 능력과 빠른 이동을 활용해 상대를 압도하는 전술을 구사하며 실제로 앤트맨 일행도 그녀의 능력에 크게 고전했습니다. 숨겨진 이야기로는 에이바는 단순한 힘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자신이 원하지 않은 능력과 고통 속에서 살아남아야 했던 비운의 희생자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마블 세계관에서도 드물게 과거 악행을 강요당했던 자로 그려지며 완전히 선악으로 나뉘지 않는 입체적 캐릭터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팀 내에서도 가장 독특한 능력을 가진 멤버로 전투뿐만 아니라 팀의 전략적 핵심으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마음의 상처가 어떻게 다루어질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알렉세이 쇼스타코프입니다. 알렉세이 쇼스타코프, codename 레드 가디언은 소련이 미국의 캡틴 아메리카에 대응하기 위해 만든 슈퍼솔저입니다. 과거에는 러시아를 대표하는 민족적 영웅이자 선전용 인물로 활약했지만 냉전이 끝난 뒤 시대에 뒤처진 존재가 되며 급격히 잊혀졌습니다. 그는 레드룸 작전의 일환으로 옐레나 벨로바와 나타샤 로마노프를 포함한 위장 가족의 아버지 역할을 맡았는데, 아이들과 함께한 짧은 미국 생활 동안 나름대로 가족애를 느꼈습니다. 그러나 임무가 끝나자 위장 가족은 해체되고 알렉세이 또한 쓸모없어진 자로 간주되어 시베리아 감옥에 수감됩니다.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는 감옥에서 탈출한 후 옐레나, 나타샤, 멜리나와 재회해 레드룸을 무너뜨리는데 일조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과거 영광에 대한 미련과 허풍스러운 자부심을 드러내 때로는 가족들의 질타를 받기도 합니다. 아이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지만 정작 표현 방식이 서툴러 웃음을 자아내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능력면에서는 알렉세이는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인물로 인간을 초월하는 힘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다만 오랜 수감 생활과 노화로 인해 현재의 신체 능력은 최전성기보다는 다소 저하된 상태입니다. 특히 테스크마스터와의 전투에서는 과거의 기량을 다 보여주지 못하고 밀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숨겨진 이야기로는 알렉세이가 진심으로 자랑스러워했던 것은 단순히 러시아의 영웅이 아니라 어릴 적 함께했던 위장가족 옐레나와 나타샤를 아버지로서 아꼈던 기억입니다. 겉으로는 허풍과 무모한 자랑을 일삼지만 속으로는 딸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소박한 바람을 품고 있었던 것이죠. 이번 썬더볼츠에서는 오합지졸 팀 내에서 유쾌한 분위기를 담당할 뿐만 아니라 자신의 과거 실패를 딛고 다시금 진짜 영웅으로 인정받기 위해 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는 안토니아 드레이코프입니다. 안토니아 드레이코프는 레드룸의 수장이었던 드레이코프의 딸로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 테스크마스터라는 codename으로 처음 등장했습니다. 어린 시절 나타샤 로마노프가 레드룸을 무너뜨리기 위해 저지른 폭발작전에 휘말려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이 사건을 계기로 삶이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드레이코프는 딸을 살리기 위해 신체를 기계적으로 보강하는 한편 화학적 체내와 특수칩을 이용해 안토니아를 전투병기로 개조합니다. 그 결과 그녀는 테스크마스터로 재탄생, 명령에 철저히 복종하며 전세계의 블랙 위도우 훈련과 감시, 암살 임무를 수행하는 존재가 됩니다. 이를 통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 기술, 호크아이의 궁술, 블랙팬서의 전투 스타일, 블랙 위도우의 격투술 등을 흉내내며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특수 강화 슈트와 내장칩 덕분에 인간 이상의 반사신경과 전투 적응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토니아는 빌런이라기보다 아버지의 욕심에 의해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긴 비극적인 희생자에 가깝습니다. 세뇌가 풀린 이후에는 오히려 자유를 되찾은 블랙 위도우들과 함께 떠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숨겨진 이야기로는 테스크 마스터라는 이름 자체가 복제 능력을 뜻하는 동시에 자신만의 스타일이나 정체성을 갖지 못한 존재라는 슬픈 상징성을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의지 없이 타인의 기술을 복제하고 살아야 했던 그의 과거는 안토니아가 이번 썬더볼츠를 통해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아야 하는 과제를 남깁니다. 썬더볼츠에서는 테스크 마스터가 단순한 복제 병기가 아니라 자신만의 싸움 방식을 구축하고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썬더볼츠에 합류한 여섯 멤버들의 서사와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이들은 모두 과거의 상처와 복잡한 과거를 가진 인물들입니다. 완벽한 영웅은 아니지만 그렇기에 더욱 인간적이고 깊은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캐릭터들이죠. 썬더볼츠는 단순한 팀 결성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고 새로운 길에 찾아가는 이들의 성장과 구원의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서로 다른 이유로 모였지만 이들이 하나의 팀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또 과거를 넘어 진정한 영웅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사월 삼십일에 개봉하는 영화 썬더볼츠에서 꼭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